강릉에 있는 세인트존스 호텔에서 하루 묵고 나왔는데요. 그닥 그렇게 만족하는 편은 아니었어요. 나 호텔이 5성이에요. 5성이고 라스베가스 같은 데 가면 있는 호텔처럼 이렇게 되게 큰 호텔, 리조트형 호텔이에요.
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근데 아기들을 안고 다녀야 돼요. 영문파라드 같은 경우는 호텔이 작으니까 안고 다녀도 그렇게 크게 힘들지가 않아요. 세인트존스 호텔은 호텔이 너무 크니까 안고 다니다 보면은 우지가 8kg인데 굉장히 힘들어요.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한 손에 들고 이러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서 굉장히 촬영하고 하는데 불편했어요. 두 번째로는 제가 트윈 룸을 썼는데 뭐 계단 같은 것도 없고 슬로프 같은 것도 없고, 그리고 방 자체도 조금 좁은 느낌이 들었고요. 그리고 좀 인테리어적인 것도 보면은 5성급 호텔의 인테리어는 확실히 아니에요. 그리고 방음이 안 되는 편이에요. 아가들이 이제 서로 잘 들리니까 짖는데 무슨 약간 대화하는 것 같아요. 막 여기서 막 월월월 짖으면은 또 저쪽에서 월월월 짖고 또 저쪽에서 월월월 짖고, 나는 합창단 보는 줄 알았다니까.
약 5km 앞 우회전하세요. 이용하세요.
안에 시설이 식당이 하나 있는데 애견 동반이 가능한지 모르겠고, 두 번째로는 메뉴를 보았는데 메뉴 자체가 혼자서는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없어요. 무조건 2인 3인부터 시작이에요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리고 가격도 싸지도 않아요.
다른 도로로 진입하십시오.
하지만 그 밖에도 좋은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.
지하철을 진입하세요.
도그파크라고 해서 산책시킬 수 있는 그런 조그마한 운동장도 있고요. 바로 앞에 소나무 숲이 있어서 산책시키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체크인 할 때 웰컴 기프트 같이 조그맣게 군고구마 간식도 주고요.
잠시 후 왼쪽 지하철
우지 먹여봤는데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지금 정동심곡 바다 부채길에 왔는데 강아지들은 못 들어간다 그래서 그냥 이 주변에 정동진 해변을 잠깐 가서 얘 산책 좀 시키고 그리고 다음 목적지로 넘어가려고요. 정동진 해수욕장을 갔다가 왔어요. 정동진 해수욕장이 옛날에는 여기 중국인 신혼부부들이 이제 결혼사진 찍으려고도 많이도 오고, 그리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던 곳이거든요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근데 아무래도 시기가 시기인지라 관광객들은 당연히 없고, 그리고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도 많이 없었어요. 해돋이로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. 네. 그래서 좀 보기 안 좋았어요.
이렇게 아가들이 없이 여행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근처에 할 게 되게 많습니다. 제가 못 간 정동진 바다 부채꼴길 바로 옆에 보시면 정동진 조각공원도 따로 있어요. 정동진 바다 부채꼴길을 보시고 정동진 조각공원도 보셔도 돼요. 뭐 아시다시피 여기 되게 유명한 해변가 바로 옆에 있는 정동진 기차역이 있고요. 정동진 레일바이크도 있어요. 해변가를 따라서 레일바이크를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액티비티도 있습니다. 정동진 근처에 하슬라 아트월드라고 있어요. 호텔과 미술관이 같이 하는 그런 곳인데 여기가 굉장히 볼만합니다. 드라마 도깨비에 나왔던 그 해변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주문진 쪽에 드라마 도깨비 촬영지를 방문을 했어요. 방문을 했는데 아무래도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 연인분들끼리 줄 서서 사진 찍으려고 그러셔서 뭐 저는 거기 서서 사진 찍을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줄을 서진 않았어요. 민폐라서. 강릉은 제가 굳이 관광 명소들을 가진 않았어요. 근데 아가들 데리고 가실 수 있는 데가 경포호 있는 데 있고요. 그 다음에 강릉에 이제 수많은 해변가들, 그리고 강릉 내에 이것저것 박물관이 되게 많아요. 무슨 골동품 박물관 같은 것도 있고 되게 강릉은 은근히 할 것이 많은 도시입니다. 그리고 커피가 유명하기도 하고. 이제 마지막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양양, 속초, 고성 지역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조대 다녀왔는데요. 일단은 경치가 정말로 좋고요. 얼마 없어서 평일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눈치 안 보고 우지 산책시키면서 다녀왔습니다. 하조대가 하조대 전망대, 등대, 그리고 정자, 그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저는 정자와 등대만 갔다 왔어요. 전망대는 너무 힘들어서 안 갔다 왔고, 하조대 정자 앞에 있는 소나무는 유물이라고 하는데 정말 멋있습니다. 정말 멋있고 꼭 한번 보셔야 될 만한 그런 경치입니다. 그리고 하조대가 좋은 점이 양양 서퍼비치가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래서 하조대 구경하시고 양양 서퍼비치 가셔서 뭐 맥주나 커피 한잔 하시고, 뭐 여름철에는 거기 먹을 것도 팔고 파티도 하고 굉장히 핫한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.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하조대에는 해변가가 없어요. 해수욕장이 없어서 아가들을 자유롭게 풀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고요. 서퍼비치는 해변가이긴 하지만 워낙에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라서 강아지들을 자유롭게 풀어놓고 놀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공간은 안 됩니다. 일단 오늘 고성의 가진해수욕장 갔다 왔어요. 가진해수욕장은 우리나라 동해안에서 최북단에 있는 해수욕장 중 하나예요. 그래서 근처가 군사지역인 곳이 많고, 그러다 보니 굉장히 조용하고 한적해요. 사람들도 없고, 우지 산책시키는 동안에 목줄도 아예 안 했었고, 한적하게 해변가에서 소풍을 즐긴다거나 아니면은 좀 시간을 보내시고 싶으신 분들께 가진해수욕장은 추천드리고요. 그 가진해수욕장 주변에 송지호 오토캠핑장이라고 있어요. 그 오토캠핑장 가보면은 거기 밀리터리 체험관도 있고 해서 고성도 가볼 만한 지역인 것 같아요.